여러분 안녕하세요. 헤어마술사입니다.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미용실에서 자르듯이 아주 편하게 잘라줄 수 있는 셀프컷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고 약속드렸죠? 자, 오늘은 어떤 내용이냐면 요 바리깡을 자유롭게 편하게 쓸 수 있는 방법과 이 빗과 이 가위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아주 간단하고 쉽게 알려드릴 거예요. 뭘 배우든 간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기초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? 기초부터 탄탄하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빗과 가위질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. 자, 먼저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. 빗질을 곱게 하고 왼손 검지와 중지를 이 머리카락 사이에 끼워 넣는 연습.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. 이건 왜 하시냐면 이렇게 잡아 끌은 상태에서 빗은 여기를 딱 얹어주는 거예요. 가위를 이 세 번째 손가락과 네 번째 손가락에 얹은 다음에 가위질을 해주는 연습을 하는 거죠. 지난번에 알려드렸듯이 가위질 할 때는 자르면서 뒤로 뺀다. 힘드시면 안 따라 하셔도 돼요. 요 연습 있죠. 이렇게 빗질하고 얘를 껴서 잡아 내려서 가위질. 미용사들 기본 기술이에요. 자, 요번에는 빗질을 요 방향으로 해주시고 엄지와 검지, 중지로 이렇게 빗질해서 요 섹션을 떠준 다음에 빗질을 한번 더 해주고 올려서 커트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빗질을 해주고 섹션을 엄지와 검지, 중지로 섹션을 떠서 빗질을 해서 올려서 커트. 윗머리, 윗뚜껑 자를 때 많이 활용이 돼요. 이렇게 잡아서 커트. 이렇게 잡아서 가위질 하실 때 요 한 면이 중지에 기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는 거예요. 요 연습. 가위는 안 돌려도 돼요. 가위 안 돌리면 이렇게 되겠죠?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요 연습. 요 연습 꼭 많이 해주시고요. 이제 singling 연습을 할 건데요. singling은 뭐냐면 제가 여러 번 알려드렸을 거예요. 빗에 가위의 한 면을 대고 수직으로 상승하면서 개폐질을 한다. 요거를 미용 용어로 singling이라고 하는데 빗을 대고 가위를 얹고 올리면서 개폐질을 한다. 요 연습 있죠? 요 연습. 요거를 잘하면 남성 커트가 굉장히 쉬워집니다. 저도 선생님들한테 요거 연습 많이 하시라고 많이 추천드려요. 초보 미용사 선생님들한테요. 다음 바리깡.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. 퍼올리듯이, 퍼올리듯이, 퍼올리듯이. 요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 요 퍼올리듯이 할 때 자신의 손에 대고 기댔다 뗐다 해보세요. 이렇게 이렇게.
이렇게 할 때 받친 손이 많이 움직이면 안 돼요. 요 연습. 이게 아마 여러분도 분명 저 따라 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될 거야. 이렇게 하지 말고 스냅으로 손이 안 움직일 정도로 이 정도 연습을 해준다. 그러면 속도도 빨라지고 편하게 머리를 자를 수가 있어요. 그 다음 빗을 두피에 안착시키고 바리깡을 이렇게 자르는 거야. 이렇게 나가는 연습인데, 요거는 빗과 바리깡이 수평이 되게끔 이런 식으로 자르는데, 요렇게 자르셔도 되고 살짝 사선으로 자르셔도 돼요. 머리 숱이 많을 경우에 잘 안 밀리니까 천천히 나가듯이 이렇게, 요게 한 몸이 되듯이 빗과 바리깡이 한 몸이 되지. 마찬가지로 허공에 대고 바리깡질을 할 때 빗이 뒤로 밀리면 안 돼요. 여러분들 보통 하다 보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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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될 거예요. 초보 미용사분들이 많이 그러는데 그러지 마시고 빗은 그 자리에 있고 바리깡만 나가는 느낌으로 허공에서 같이 우리는 하나야, 우리는 하나, 요 연습 하시고, 제가 알려드린 가위질과 바리깡질 방법 꼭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. 그래야 다치지도 않고 머리가 안 망해요. 요거는 제가 미용사 된 지 얼마 안 되신 선생님들 기본 꿀팁으로 알려주는 방법 중에 하나니까요. 여러분들도 꼭 내 걸로 만드셔야 돼요. 이거 연습했으면 이제 다음번에 이제 머리를 잘라야겠죠. 자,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세요. 지금까지 헤어마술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